네, 안녕하세요. 라입니다. 네, 오랜만에 메렌 영상으로 돌아왔고요. 그동안 레벨업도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73렙을 달성을 했고요. 지금 이제 낼 수 있는 최대 마력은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한마 69짜리 미완 기준으로 마력도 이제 많이 올렸어요. 516까지 이제 최대 낼 수 있고요. 근데 요게 이제 익풀 사냥을 진행을 하려면은 이제 공속 때문에 윙즈를 사야 돼요. 그래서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윙즈 세팅을 이제 저는 안 하고 바로 미스트로 넘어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차후에 이제 완드를 좀 판매를 해줄 거고요. 아직은 이제 퀘스트나 뭐 이런 거 깰 때 조금 필요하니까 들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미스트 사냥 대비해서 좀 장비, 메이플 장비로 어떻게 좀 풀 세트을 맞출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장비를 좀 이제 풀 세트을 준비해봤어요. 일단은 미스트랑 브레스 사냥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이속과 점프력입니다. 그래서 이속은 이제 깃발을 착용해줌으로써 만이속을 또 달성을 할 수가 있고요. 알약을 이제 먹어줬을 때 보시면은 이렇게 만이속이 되죠. 이제 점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110만 넘어가면 돼요, 일단은. 근데 이제 높으면 높을수록 그 사다리 탈 때 편해서 이제 높으면 높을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좀 장비 맞춘 거를 설명을 드리고 오늘 넘어가려고 해요. 일단은 깃발 착용으로 이속을 좀 늘려줬고요. 스탯도 하나씩 받아주고요. 네, 그리고 귀걸이 한마 10짜리에다가 HP, MP에 마방까지 아주 잘 달린 메이플 귀걸이, 이제 법사분들은 꼭 필수로 제작을 하셔야 될 거예요, 아마. 네, 상당히 좋은 귀걸이고요. 이제 메이플 리프 얼굴 장식해서 int 12짜리 일단은 만들어 놨고요. 근데 이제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네. 갑옷은 이제 룩 때문에 베이지로 좀 바꿔줬어요. 룩이 보시면은 상당히 그 메이플 망토와 잘 어울리는 룩이에요. <laughs> 따로 코디를 하지 않아도 네, 상당히 좀 룩이 그래도 잘 맞죠. 왠지 약간 이제 갈색 법사, 네, 이제 그런 느낌으로 한번 이제 맞춰봤습니다, 룩을. 자, 장비는 이제 이렇게 맞춰줬고요. 이제 메이플 망토, 이제 핵심은 메이플 망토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불독 브레스나 미스트 사냥할 때 깃발과 이제 망토, 어펫 1 남아있고요. 일단 2작밖에 안 발렸어요. 나중에 바르려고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이플 망토 같은 경우에는 업글하시면 이속 10과 점프력 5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이제 맞추셨을 때 이속 25에다가 또 점프력 5를 가져갈 수 있고요. 110을 맞추기 위해서는 펫장비에 점프력 작을 조금 하시면 됩니다. 떡장만 하셔도 망토와 합쳐져서 일단 110이 돼요. 그러니까 110이 왜 중요하냐면 나중에 뭐 중남둥 갔을 때 레이저 피하실 때 좀 도움이 되기 때문에 110 점프력이 좀 필수긴 해요. 그리고 신발에다가 이속작을 예전에 해놨었죠. 네, 미리 준비를 했었죠. 그래서 이렇게 이속 140과 점프력 110 이상을 맞춰놨습니다. 네, 요렇게 하면 이제 한동안은 제가 이제 미스트 사냥을 그만두지 않는 한은 장비를 바꿀 필요가 없죠. 그래서 불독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좀 가성비가 좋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오늘도 한번 사냥을 떠나볼 거고요. 지금 이제 아직까지는 사냥은 대태에서 하고 있어요. 물론 이제 마대태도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마대태 같은 경우에는 74렙부터 가능해요. 몬스터 레벨 차이 때문에 아직은 미스가 조금 납니다. 네. 74렙 정도 됐을 때 이제 마대태도 가능하고요. 이게 지금 이제 미스트가 아니고 poison breath 사냥이어서 마대태나 대태나 경험치는 이제 크게 차이가 나지가 않습니다. 요게 이제 광역기인 미스트로 바뀌어야 조금 이제 경험치 차이가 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사냥터로 좀 와봤고요. 네, 오늘은 제가 좀 불독 분들한테 물약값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이제 슬로우를 활용한 이제 브레스 사냥을 좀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해봤어요. 이제 불독분들이 가장 하실 때 또 고민이 많으신 게 이제 물약값이죠. 몬스터 이제 이동할 때 많이 맞아서 물약값이 상당히 또 많이 들어요. 요거 슬로우를 최대한 활용을 해주시면은 물약값을 그래도 많이 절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되게 쉽게 몬스터를 처리를 하면서 물약값도 좀 획기적으로 줄일 수가 있어요. 요게 이제 이동할 때는 어쩔 수 없이 뭐 맞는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좀 천천히 이동하면 안 맞을 수가 있는데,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경험치가 시간당 경험치가 좀 줄어드니까 보통 슬로우를 활용할 수 있는 데가 이렇게 이제 몬스터들이 좀 이제 많을 때요. 네, 요럴 때 좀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이렇게 한두 마리 있을 때는 안 걸어도 돼요. 이제 습관이 돼가지고 그런 건데, 이렇게 이제 몬스터가 많을 때는 이렇게 이제 슬로우를 활용을 해서 지금 보면은 몇 마리 잡을 동안 딱 한 대 맞았죠. 이렇게 해서 좀 가성비를 상당히 늘릴 수가 있습니다. 물약값을 좀 많이 줄일 수가 있어요. 몬스터들이 이제 슬로우를 맞을 때 움직임이 상당히 둔해지기 때문에 이제 슬로우를 활용한 브레스나 아니면 이제 poison mist도 뭐 가능할 것 같아요. 지금 아직 제가 이제 미스트 레벨이 낮아서 미스트를 이제 활용을 안 하고 있는데 차후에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슬로우를 좀 활용을 해주시면은 또 상당히 편하게 사냥을 또 하실 수가 있어요. 조금 이제 귀찮기는 한데요. 이게 몬스터 한 마리 있을 때는 안 거셔도 되고, 몬스터 좀 여러 마리 있을 때요. 여러 마리 있을 때는 좀 걸어주시면 좋아요. 지금은 이제 사냥을 방금 시작한 거라서 몬스터들이 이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이제 점프력을 좀 맞추게 되면은 날아오는 이제 구체들을 피하기도 상당히 좋아집니다. 이게 너무 근데 사냥하면서 그 맞는 거에 대한 신경을 쓰시게 되면은 그 사냥 속도가 좀 많이 떨어져요. 그냥 맞을 때는 맞더라도 최대한 편하게 사냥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사냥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일단 스트레스가 좀 줄어들어야 또 사냥을 오래 할 수가 있어요. 또 이제 불독의 되게 장점이 솔풀 사냥이죠. 특화된 솔풀 사냥. 이런 경우에 좀 슬로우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슬로우를 걸어주면 안전하게 맞지 않고 올라가면서 마법을 또 걸어줄 수가 있어요. 방금도 지금 점프력이 높으니까 구체를 피해서 한 번에 사다리를 잡을 수가 있었죠. 그래서 불독한테 이속과 점프력은 물약값을 또 획기적으로 줄여주는 상당히 필수적인 능력치라고 또 보시면 돼요. 너무 안 걸릴 때는 그냥 패스하시는 게 좋습니다. 중독 확률이 60%인데요. 안 될 때는 정말 안 걸려요. 한 두 번 던져보고 안 걸리면은 그냥 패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이제 슬로우를 활용하시면은 몬스터를 이렇게 자유자재로 넘어다니실 수가 있어요. 몬스터가 거의 정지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사이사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충분히 마법을 쓰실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이제 점프로 피해주고요. 이게 이래서 점프력이 되게 중요해요. 저게 점프 낮을 때는 안 피해져요. 그래서 점프력을 이렇게 맞추시게 되면은 또 물약값도 많이 절약을 하실 수가 있어요. 나중에 대부분 이제 몬스터들이 마법을 쏠 때 점프로 거의 다 피할 수 있기 때문에 점프력 확보를 꼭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대태 사냥 같은 경우에는 돈이나 이런 거 아이템은 꼭 드셔야 되는데 돈은 너무 연연 안 하셔도 돼요. 네, 어차피 나오는 돈 조금 먹어서 뭐 그렇게 많이 이렇게 돈이 벌리지가 않습니다. <laughs> 여기는 오로지 이제 장비를 좀 드셔야 돈이 좀 돼요. 그래서 최대한 몬스터를 좀 빨리 많이 잡아주면서 장비를 노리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좀 <laughs> 미스 났네요, 이번엔. 타이밍을 잘 못 맞춰가지고 약간 이제 불독을 하시다 보면은 이런 아케이드적인 요소가 많이 들어가요. 뭔가를 피하거나 이제 그런 요소가 좀 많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딱 한 번에 걸려주면 좋은데 확률상 이제 한 번에 안 걸릴 때가 상당히 또 많아요. 한 두 번 정도 던져보고 안 걸리면 바로 패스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갈 때는 항상 슬로우를 한 번씩 걸어주면서 내려가시면 좋아요. 네, 방금도 약간 렉 때문에 맞았는데 이렇게 지금 이제 몬스터들 사이에서도 뭐 내려올 때 한 대 정도 맞고 몬스터를 잡고 또 독을 거실 수가 있어요. 이게 안 걸렸다고 뭐 계속 여러 번 하시면은 시간상 손해를 많이 보게 돼요. 그래서 두 번 정도 던지시고 안 걸리셨다고 하면은 그냥 바로 이렇게 패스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이제 중독이 다 끝난 몹들을 빨리빨리 처리하는 게 목적이고, 내가 독을 거는 것도 물론 이제 중요하긴 하지만요. 보통 이제 중독이 걸린 몬스터들을 빨리빨리 처리하는 게 목적이라서 몇 번 던져보고 안 걸리면 그냥 바로 철수하시는 게 좋습니다. 내려올 때는 항상 이제 슬로우를 한 번씩 묻혀주면서 내려오면요.
지금 이제 이렇게 사냥을 했을 때 보통 1시간에 60만에서 한 70만 정도 경험치 하는 것 같아요. 뭐 지금 레벨 때 솔플로는 그렇게 나쁜 경험치는 아닙니다. 네, 물론 이제 쩔 받으시게 되면은 이제 훨씬 더 많은 이제 경험치를 좀 더 빠르게 하실 수 있을 텐데, 네, 쩔도 가격이 비싸잖아요. 그래서 가격적인 또 측면을 생각하신다면은 이렇게 직접 육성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뭐 빠르게 나는 미스트를 쓰고 싶다 하시면은 뭐 쩔을 받으시는 것도 괜찮은데요. <laughs> 네, 내려왔을 때 이렇게 슬로우를 걸면서 내려오면요, 이제 몬스터가 오다가 움직임이 이제 급격하게 둔해지면서 이런 것도 이렇게 점프로 피해주고 독까지 이렇게 걸 수 있게, 지금은 안 걸렸지만요. 슬로우 활용하시면 상당히 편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도 좀 슬로우를 활용해서 불독 사냥을 좀 해봤고요. 지금 이제 3차까지 했는데 이제 빠르게 미스트까지 좀 마스터를 해서 이제 미스트 사냥으로 넘어갈 이제 준비를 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다른 준비는 다 돼 있고 장비나 이제 이런 거 능력치는 다 돼 있고요. 이제 미스트 레벨만 올리면 돼서 또 빠르게 준비해서 다음에는 좀 미스트 사냥하는 거를 좀 보여드릴 수 있게 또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이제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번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